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케이피엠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2750원을 유지를 하면서 어떻게든 61선을 지키려는 모습들은 보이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 조정이 나온다면 2500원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다시 한번 3000원을 올라와 준다라면은 이번에는 3250원 힘겨루기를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500원이 저항대가 되겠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반등 이후에 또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2500원까지 조정이 나오다가 반등 이후에 또다시 하락을 하고 있죠. 우선 지금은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이전처럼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반등이 나오고 또다시 하락을 하면서 5월선을 유지를 하고 음봉으로 이탈을 하느냐, 아니면 지켜주면서 박스권 행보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기술적인 단기 반등 정도는 나올 수가 있겠고, 그렇지 못한다라면 또다시 하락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은 윗꼬리 양봉으로 중요한 가격대들 유지를 해줬지만 여기서 음봉으로 이탈을 하면서 2500원 지지하고 반등이 나왔죠. 아직까지는 그래도 상승의 힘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이고, 지금은 박스권 3000원 구간에서 횡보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는 있습니다. 이번 주 흐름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케이피엠테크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사부님께서 멤버십 동방불패 회원님들에게는 팜스토리 한 종목, 지존무상 회원님들에게는 아이진 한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하락장에서도 팜스토리, 아이진은 상한가를 갔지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 하락장에서도 수익 인증을 스스로 올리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매매 습관을 바꾸시고 소림사와 매일 즐겁게 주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지요. 상승 시 3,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후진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2,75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2,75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3,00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케이피엠테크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케이피엠테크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